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시간이 없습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이걸 지켜라. 난 살아있다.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동맹 병력이 부족함. 변이 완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충분치 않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정수가
광물 더 필요함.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진화 완료.
말해봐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대담하게. 답이 필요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대담하게.
에너지 부족함. 대군주 부족함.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대담하게.
에너지 충분치 않음.
말해봐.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기까지 왔군.
유전자 변형됨.
혼종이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손을 써야지. 대담하게.
나와라, 벌레야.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광물 부족함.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어서 말해.
여기까지 왔군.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답이 필요해.
에너지 충분치 않음. 에너지 부족함. 받아들임. 여왕 생성 성공.
나는 군단이다. 자원이 될 것이다. 뭐지? 빨리 말해. 답이 필요해. 우리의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새로운 여왕 준비됨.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어서 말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에너지 부족함. 변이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2개 남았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진화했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동맹기지 공격받고 있음. 대군주 더 생성해야 함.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일어나라, 원시.
진화 완료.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아몬의 애완동물이로군. 군단의 분노를 보여주어라.
동맹병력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동맹기지 공격받고 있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동맹병력이 전투 중임.
글래빅이 함께한다.
죽음도 날 막진 못해.
대군주 더 필요함.
여기까지 적이 기절했다.
동맹기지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진화했음. 동맹병력이 전투 중임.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에너지 부족함. 변이 완료.
나는 군단이다.
나는 군단이
베스핀 가스 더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하고 싶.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대 뭐지? 말해.
새로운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저들은 적응하지 않는다. 그러니 죽는다.
나는 군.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싸움이 시작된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난 살아있다.
싸움이 시작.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공격받고 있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뭐지? 어서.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군단 병력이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완료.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하고 싶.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뭐지? 빨리 말해.
유전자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중임.
뭐지?
이제 동화 오라를
빨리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담하게.
에너지 충분치 않음. 에너지 부족함. 에너지 충분치 않음. 진화 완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광물 충분치 않음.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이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둘 수는 없다.
충분치 변이 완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변이 하고 있음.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뭐지? 빨리 말해. 대담하게. 여왕이 듣고 있노라. 어서 말해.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저들은 먼지다. 우리는 바람이다.
광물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일어나.
아몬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 보인다. 방어를 준비하자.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에너지 충분치 않음.
뭐지? 빨리 말해. 말해봐라.
난 살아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광물 더 필요함.
말해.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 병력이
나는 사냥한다.
받을 수 없는 명령임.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에너지 충분.
뭐 말해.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에너지 부족함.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안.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하고 싶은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나는 뭐지?
군단 병력이 전투 중받고 있음.
적이 기절해. 뭐 지금 공격해라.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압수 못한다. 그냥 죽인다.
어서 말해.
동맹 병력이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뭐지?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와. 말해봐라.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에너지 부족함.
진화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말해봐.
진화.
안됨, 불가능함. 보급품 한도에 도달함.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뭐지?
죽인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뭐지? 빨리 말해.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지? 여왕이 듣고 역시 난 강해.